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김병기 의원의 녹취 유출과 관련해 박선원 의원이 나섰습니다. 박선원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병기 의원 아들의 국정원 입사에 대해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김병기 의원은 아들 김모 씨의 국정원 채용에 대해 어떠한 비위도 없었던 사실입니다. 이미 언론에서 보도된 바대로 박근혜 정부 당시였던 이천십사 년에 김모 씨는 서류, 필기, 면접까지 최종 합격되었습니다. 그 이후 신원조사 과정에서 탈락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국정원 간부 출신이고 자신은 기무사 현역 장교인데 말입니다. 아들이 계속 탈락하자 당시 국정원 내에서도 김병기 의원과 관련된 심판, 연좌제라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이후 언론 보도대로 김병기 의원의 부인이 억울함을 호소한 사안입니다. 다행히 아들은 박근혜 정부 시기인 이천십칠 년 초 공채에 합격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검증을 받았고 국정원에 대한 사상 최초의 행정감사를 통해 김 의원 측의 부당한 압력이 없었음을 확인한 사안입니다. 또 당시 서훈 원장도 별도 티에프를 구성 면밀히 조사했으나 별다른 문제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된 사안입니다. 언뜻 보면 김병기 의원과 그 부인이 압력을 행사한 사안처럼 보이지만 김병기 의원은 십 년간 이 개인적인 억울함을 호소해온 사안입니다. 공교롭게도 원내대표를 앞둔 이 시점에 또 이 문제가 불거지는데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김병기 의원의 말대로 이 건은 원내대표 경선 유무를 떠나 진실이 명확하게 규명되면 좋겠습니다. 양문석 의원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이번 타깃은 김병기더냐. 너희들이 날리겠다고 결심하면 날릴 수도 있었던 시절이 있었지. 하지만 이제는 택도 없는 짓 꿈 깨라. 왜 이번엔 김병기가 무섭더냐. 그래서 꺼내든 것이 겨우 캐비닛 장난질이냐. 이미 캐비닛의 장난질에 익숙해진 선명하게 직시하는 국민 앞에서 감히 너희들의 그 음습하고 야비한 짓거리가 부메랑되어 되레 너희를 칠 테니까. 자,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은 이 논란에 대해 이번엔 끝장을 보겠다 이거겠지요. 이재명 정권의 출범과 함께 내란의 얼개조차도 밝혀진 것이 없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인 상황에서 민주당은 역사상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지도부가 필요합니다. 김병기 의원은 삼 대 특검 통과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집권여당의 원내대표가 되면 특검 삼 법의 본래 의미가 백이십 퍼센트 이상 구현되도록 총력 지원하겠습니다. 검사 백이십 명을 투입한다고 사법서비스 공백을 우려하는 시각이 있습니다. 그런 우려를 제기하는 분들이 내란으로 헌정질서가 무너지고 의회가 군홧발에 짓밟힐 뻔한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어떤 언행을 했는지 저는 똑똑히 기억합니다. 사법서비스 공백은 없습니다. 이재명 한 사람 잡으려 수백 명 이상의 검사와 검찰 공무원을 투입한 저들입니다. 그래도 사법서비스 대란은 없었습니다. 내란을 가장 빠르게 종식할 수만 있다면 백이십 명이 아니라 그 이상이라도 투입해야 합니다. 내란 종식이야말로 대한민국 재건을 위해 가장 시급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가 저지른 악행들을 밝혀내 사법 질서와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주가 조작을 바로 잡아야 주식시장이 바로 섭니다. 윤건희의 권력 사유화를 단죄하지 않으면 주권자인 국민은 영원히 권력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을 다 가져도 모자랄 꽃다운 청춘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내지 않고 어떻게 해병대원들에게 나라를 지켜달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입니까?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혁명 백삼십일 년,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팔십 년 이래 최고의 개혁적기입니다. 지금 못하면 영원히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출연한 전현희 의원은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나오면서 이재명 대통령께 선물 없습니까? 이렇게 이제 몇 분이 물었어요. 그래서 시계.
선물이요? 시계, 시계라도?
예, 이재명 시계 없냐 그랬더니 아, 뭐 그런 거 뭐 필요해.
이재명 시계.
그러니까 예산을 함부로 전혀 쓰지 않으려는 그런 의식이 확고한.
그래도 시계는 있어야지. 모든 대통령이 다 만드는 건데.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그때 하셨던 의원들이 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시계는 하셔야죠.
그러니까 본인이 좋냐 싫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예산에 대해서 나라 돈을 아끼겠다 이런 의식이 너무 철저하셨어요.
이후 대통령실에서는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시계 관련해 언론의 일부만 보도되면서 다소 오해가 생긴 듯해 바로잡고자 합니다. 얼마 전 민주당 지도부와의 만찬 자리에서 자연스레 시계 선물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고 꼭 필요할까요? 라는 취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표시하며 대통령 선물 중 시계가 비용 대비 효과가 가장 뛰어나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여러 제안을 경청한 끝에 의미와 실용성 모두 담을 수 있는 선물이 적합하겠다 판단해 가성비 높은 대통령 시계 제작을 지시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상징성을 지닌 만큼 모두가 자랑스럽게 여기실 수 있는 선물이 되게끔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 때마다 장차관들에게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우리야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일을 하는 국민들의 대리인이지 예, 뭐 특정한 인연 때문에 하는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한 순간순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그 일순간도 놓치지 말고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들의 삶에 달린 일이니까 언제나 최선을 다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주호 교육부 장관의 무책임한 행태에 김형오 교육위원장이 분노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분통이 터집니다. 윤석열 정부의 마지막 교육부 장관이자 이재명 정부에서도 현재까지 교육부 장관으로 재직 중인 이주호 장관이 리박스쿨 관련 국회 긴급 현안 질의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사유서는 국무총리 직무를 대행하고 있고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사의를 표명한 이후 교육부 장관 업무를 최소한으로만 수행하고 있어 국회 상임위에 출석해 답변하기 어렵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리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교육부 장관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이처럼 무책임한 사유서를 국회에 제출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정부의 새 교육부 장관이 임명되면 지난 정부의 실정에 대해 나는 모른다며 도마뱀 꼬리 자르기식으로 책임을 회피하실 겁니까? 이주호 장관이 무리하게 추진했던 늘봄 학교 사업은 극우 세력들이 침투해 어린 학생들에게 극우 사상을 주입하고 수입 사업까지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엄중한 사태에 대해 사과 한마디 없이 책임을 회피하는 장관의 태도에 국민이 그냥 눈 감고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정권도 바뀌었으니 이주호 장관에게는 국민과 우리 아이들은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까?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주호 장관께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내일 국회 교육위원회 상임위에 출석해 이번 사안의 경위를 국민 앞에 소상히 설명하십시오. 그리고 국민께 사죄하십시오. 어린 학생들에게 왜곡된 사상교육을 시도한 극우 세력이 어떻게 학교에 침투하게 되었는지, 교육부 내에서 이들을 지원한 부당한 결탁이 있었는지 국민 앞에 명확히 보고하십시오. 이런 자세가 공직자의 사명이며 올바른 처신입니다. 만약 내일 국회 출석 의무를 회피한다면 저 역시 국회 교육위원장으로서 가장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이주호 장관이 현명한 판단으로 내일 국회 상임위에 반드시 출석하리라 믿겠습니다. 자, 사의를 표했으니 배제겠다 이겁니까? 그것도 리바게이트급으로 커질 사안에 관련 의혹이 있는 자가 출석하지 않겠다는 건 자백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십일 일 교육위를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